안녕하십니까, 정성호입니다. 저는 한 정당의 중앙당 사무처 당직자로서 십육 년을 정치권에 몸담았던 사람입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 저의 경험에 의하지 않더라도 국민이 정치인을 포함한 정치권을 얼마나 불신하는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체 정치권은 왜 그렇게 불신의 대상이 된 것일까요? 주변 사람들에게 왜 그렇게 정치권을 불신하는가라고 물으면 첫 번째 답은 그 바닥에 있는 사람이 그걸 몰라서 묻느냐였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마다 각자의 불신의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를 정리하면 권위적인 권력자들이 일은 안 하고 싸움만 하면서 국민 세금만 축내는 집단이기 때문으로 압축됩니다. 오늘 짧은 발표를 통해 비난의 모든 이유를 다 설명하기엔 어려우므로 이 압축된 문장을 바탕으로 짧게나마 이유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는 순수히 제 사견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권위적인 권력자들입니다. 예로부터 많은 국민의 뿌리 깊은 생각 속에 정치인은 권위적인 권력자라는 등식이 박혀 있습니다. 또한 많은 정치인이 실제로 이러한 모습을 보여왔던 것도 사실이죠. 이십일 세기인 요즘은 특히 제가 실제로 만나고 접했던 꽤 많은 정치인은 실제로 그렇지 않지만 국민의 인식에 뿌리내린 이 부정적인 모습은 쉬 사라지지 않습니다. 많은 정치인이 탈권위적인 소탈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노력하고 있어도 이러한 모습을 국민, 좁히면 지역 주민이 직접 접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권위적인 권력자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 요즘 말로 갑툭튀라고 그러죠. 언론을 장식하고 지역 주민에게 권위적인 거만한 모습을 보이면 공든탑을 무너뜨리고 모든 정치권이 싸잡아 욕먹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지금까지 영화나 드라마는 정치인을 거의 부정적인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권위적인 성격을 바탕으로 한 갑질, 권력형 비리의 전형인 불법 정치자금 수수, 부정청탁, 특권과 특혜 등이죠. 이는 앞서 정치를 한 모든 사람과 지금의 정치인들이 함께 짊어져야 할 무게입니다. 이제 향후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권위적인 권력자가 될 생각을 아예 버리고 이미지 쇄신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일은 안 하고 부분입니다. 자칫 정치인과 정치권에 대한 변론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만나고 접한 정치인들은 정말 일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주변에 하면 대뜸 많이 하겠지, 저한테 이익되는 일, 나쁜 일, 부정한 일 하느라 바쁘겠지라고 대단히 시니컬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권위적인 권력자의 모습에서 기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지방의원은 지방의회에서, 또 각자 지역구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하는데 국민은 왜 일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할까요? 첫째, 주요 정책의 선택 과정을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정치권이 선택하는 정책 중에 가장 좋은 정책은 어떤 걸까요? 여러 답이 있겠죠. 하지만 지극히 현실적으로 솔직히 말해봅시다. 역시 나 개인 또는 우리 집단, 조직에 이익이 되는 정책일 것입니다. 하나의 정책을 선택하면 누군가에게는 이익이, 누군가에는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발생합니다. 이익을 받는 측은 당연히 선택했어야 하는 정책이므로 감사는 하지만 크게 칭찬은 하지 않습니다. 반면 손해를 입은 측은 최악의 선택이라며 극렬 비난하죠. 절충안을 만들어 결정하면 양측 모두 탐탁지 않고 억지로 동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최선, 차선, 차악, 최악 중 최악 피하려고 누더기 만들어서 차악에서 그친다는 정치권 속설이 여기서 빚어집니다. 양측 모두 자신의 이익을 주는 정책을 최선이라고 주장하고 그 하나의 최선을 선택하면 한 측은 당연지사, 다른 한 측은 최악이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엇을 선택해도 비난만 남는 구조죠. 둘째, 지역 활동을 봐야 합니다. 지역에서는 생활 밀착형 민원이 쏟아집니다. 다 해결하면야 좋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역시나 해결하면 감사한 정도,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하는 게 뭐 있냐는 비난만 남죠. 재선, 삼선에 도전하는 많은 정치인이 지역 민원 해결, 지역사업 홍보를 최우선으로 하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싸움만 하면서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정치권에 몸담으면서 느꼈던 가장 큰 딜레마였습니다. 저는 정치는 쉽게 말씀드려서 대신 싸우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천만의 인구, 지역, 좁히면 동네, 각종 산업, 각종 이익 집단 속에 갈등 구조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이익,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각자 싸운다면 이 사회가 얼마나 혼란스러울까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들을 대신해서 국민에 의해 선출된 국민의 대표자가 사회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필요하면 대신 싸우는 곳이 의회라고 생각합니다. 정당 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권, 대권 경쟁이 있는데 어찌 싸움이 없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많은 국민은 당대당 싸움도 당 내부 싸움도 싫어합니다. 대신 대화와 타협, 설득, 끝장 토론을 통한 합의를 원합니다. 점잖게, 품격 있게. 이게 맞죠. 이게 답입니다.
그나마 요즘은 의원들 간 물리적 충돌이라는 볼썽사나운 모습은 많이 없어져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이견이 있는 정책을 통과시키기에 시간이 한정없이 남아있지 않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제한된 시간이 있죠. 대화와 타협, 설득, 끝장 토론에 의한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 신념의 영역이 포함되면 합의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주요 대내외 경제정책, 남북관계, 외교 등 큰 문제에 있어서 신념의 영역을 매우 중시하는 국민이 있고 이들이 각 정당의 핵심 지지층일 경우 절충안에 합의하면 핵심 지지층은 주요 정치적 기반이 이탈할 수 있으므로 합의는 요원해집니다. 핵심 지지층은 오히려 자신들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타협은 절대 없다를 바탕으로 정치권이 적극적으로 싸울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각 당 지도부의 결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는데요. 이는 또 정당의 비민주적인 의사결정 구조라는 반대의 목소리에 부딪힙니다. 또 싸움이 일어나고 이를 바라보는 국민의 비난을 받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세금만 축내는 집단 부분입니다. 결국 세비 이야기죠. 일은 안 하고 싸움만 하는 사람들이 무슨 국민 세금으로 세비와 각종 활동비, 수당을 그렇게 많이 받느냐는 원초적인 비난입니다. 게다가 매년 합법적인 후원금까지 받고 있으니 국민이 곱게 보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비난을 의식한 듯 국회 공전 시 세비를 반납한 사례도 몇 있었으나 동료 의원들의 동조는 차치하고 국민의 관심조차 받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늘 이어져 온 지적이 검은색 고급 승용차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비싼 차를 탄다는 지적이죠. 요즘 국회의원들은 승용차가 아닌 승합차를 많이 타는데도 국민의 인식 속에는 국회의원 이퀄 고급 승용차의 등식이 깔려 있습니다. 외국 국회의원들이 자전거를 타거나 대중교통으로 다니는 모습이 방송되면서 비난의 목소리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런데요, 과거 제가 아는 한 국회의원이 경차를 직접 몰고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쇼하지 말라는 비난이 칭찬보다 크게 들렸습니다. 실제로 쇼였는지 아닌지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뭘 해도 욕먹는다는 점이 참으로 안타깝게 느껴졌던 기억입니다. 또 한 가지를 첨가하자면 보좌진 문제입니다. 현재 총 아홉 명까지 둘 수 있는 보좌진이 너무 많다는 지적이죠. 이들의 급여 또한 전부 국민 세금이고 일도 안 하는 국회의원들이 무슨 보좌진을 그렇게 많이 두느냐는 비아냥 섞인 지적입니다. 다소 과한 비난이란 생각도 들지만 며느리가 미우면 발뒤축이 달걀 같다고 나무란다는 속담처럼 정치권을 불신하는 국민의 마음엔 모든 것이 미워 보이나 봅니다. 지금까지 권위적인 권력자들이 일은 안 하고 싸움만 하면서 국민 세금만 축내는 집단이라는 문장을 바탕으로 정치권이 국민에게 비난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비난을 칭찬으로 바꾸는 것은 단기간엔 어려워 보입니다. 핵심은 아무래도 일하는 정치권일 텐데 앞서 말씀드렸듯 일하느냐 안 하느냐의 모습을 바라보는 국민의 시각에 상당한 차이가 있고 절충안을 모두 섭섭해하는 한, 그리고 핵심 지지층조차 싸우면 싸우지 말라고 안 싸우면 안 싸운다고 비난하는 한 정치권은 계속 누군가에게는 비난을 받을 것이고 칭찬하는 수보다 비난하는 수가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칭찬까지는 아니더라도 비난을 덜 받는 방법은 없을까요? 역시 여러 방안이 있겠지만 몇 가지 상식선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치인 스스로 권위적인 권력자의 모습을 내려놓아야 하겠죠. 지역 주민에게 지금보다 더 친절하고 친근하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고 경청하며 이름도 좀 기억해드리고요. 대중교통도 좀 이용하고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발성이 아니라 이것을 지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처음엔 쇼라고 비난해도 이것이 지속되면 점차 우호적인 시각으로 바뀔 것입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또 누구나 답이라고 알고 있는 대화와 타협, 설득, 끝장 토론을 통한 합의 도출이라는 과정을 어렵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선 다소 시간이 걸리겠지만 끝장 토론, 적어도 의사소통은 흔히 정치권에서 집토끼라고 부르는 각 당 내부의 적극적인 핵심 지지층과 먼저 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이 적극적인 동의까지는 아니라도 이해라도 해야 절충안이 나오고 대화의 물꼬가 터질 것입니다. 또한 시간이 없는 경우 다수결에 의한 표결로 결정할 수밖에 없음을 이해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이 진정 어렵고 복잡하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어려워 보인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내부의 극단적인 강경파가 몽니를 부리고 이에 편승해서 전체가 도그마에 빠져드는 순간 국민으로부터의 비난의 악순환은 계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결국 사람입니다. 공천이죠. 국가와 지역을 위한 합리적인 정책을 만들고 이를 뒷받침하는 법안을 제정하는 높은 식견을 가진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 진정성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 따뜻한 마음으로 대화와 타협, 설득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미리미리 전문성뿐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 대화와 타협, 설득의 기술을 준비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당은 이러한 사람을 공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경험하는 정치는 욕을 먹고 비난을 받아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과정 자체가 참으로 어렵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무나 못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부디 여러분께서도 지금보다 조금은 너그러운 시선으로 정치권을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